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골프공을 우리가 자세히 보신 적 있으시죠? 이렇게 보면 골프공에는 작은 구멍들, 작은 홈들이 이렇게 많이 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골프공에 저렇게 작은 홈들을 많이 만든 여러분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왜 골프공을 동그랗게 그냥 매끈하게 하지 않고 저렇게 많이 홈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까요? 그 이유를 여러분 아십니까? 처음부터 골프공을 저렇게 이렇게 홈을 만들지 않았답니다. 원래는 매끈매끈한 그런 동그란 공이었답니다. 근데 이제 그 딱딱한 그 골프채로 그 골프공을 계속 이렇게 때리다 보니까 또 골프공이 떨어지면 요즘이야 잔디밭으로 잘 만들어진 그런 곳에서 경기를 하지만 예전엔 또 그렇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골프공을 오래 사용하다가 보니까 여기저기 골프공이 기스도 나기도 하고 패이기도 하고 그렇게 골프공이 이렇게 뭐가 많이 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매끈매끈한 골프공으로 골프를 쳤을 때보다 흠집이 많이 나고 그리고 기스가 생기고 패이고 이랬을 때 골프공이 더 멀리 날아갔다고 합니다. 더 멀리 날아가고 그리고 정확하게 날아가고 그랬다 해요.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이제 골프공에 이제 그렇게 홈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지금은 저 골프공 하나에 보통 350개에서 400개, 450개 정도의 홈이 파여져 있답니다. 굉장히 많이 홈이 파여져 있죠. 근데 이제 저거는 아주 과학적으로 정교하게 그 정도 이렇게 홈을 팠을 때에 홈을 만들었을 때 골프공이 가장 멀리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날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프공에 저렇게 홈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골프공에 생긴 저 홈을 딤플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하지요. 그래서 지금은 스포츠는 다 과학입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잘 연구해서 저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골프공에 생긴 저 흠집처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에는 아무런 어려움이나 문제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골프공에 패인 많은 홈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살다 보면 흠집도 나고 기스도 생기고 또 여러 가지 굴곡과 어려움들로 인해서 많은 상처들이 생기게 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올 한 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까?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우리 모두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특징이 뭐냐면 사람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가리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든 어느 민족이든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없지요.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부자나 가난한 자도 가리지 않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코로나는 정말 그 어떤 사람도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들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에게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바다 한가운데서 커다란 광풍을 만나는 것과 같이 큰 어려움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넓은 바다는 가만히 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잔잔한 것 같아요. 평온한 것 같습니다. 아주 이 넓은 바다를 보면 풍랑이 없고 잔잔하고 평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넓은 바다에도 광풍이 일어나기도 하고 엄청난 파도가 일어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울에 혹시 동해 바다를 한번 가보셨습니까? 겨울에 동해 바다를 가면 정말 파도가 무섭게 칩니다. 그 앞에 한번 가면 정말 이렇게 두려움이 몰려올 정도로 겨울에 이 동해 바다는 정말 큰 무서운 파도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해 바다에서는 상상하지도 못하는, 서해 바다에서는 감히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무서운 파도가 일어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서해 바다처럼 잔잔하고 평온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무섭고 끔찍한 그런 광풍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거센 파도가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코로나 상황 우리가 감히 언제 상상이나 했습니까? 이런 코로나가 2년 넘는 이런 긴 시간 동안 우리의 삶을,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리라고 감히 우리가 상상이나 했습니까? 꿈도 꿔보지 않았던 일 아닙니까? 정말로 이거는 뭐 끔찍한 그런 재난 영화 같은 일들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났습니다. 바다 한복판에서 무서운 광풍이나 파도를 만나면 아무리 큰 배라고 할지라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26절 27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볼까요? 26절 27절에 보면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26절, 27절 이 말씀이 올해 우리가 처한 환경, 우리가 지나온 이런 삶의 상황과 꼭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여러분, 온 세상이 지금 혼란 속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 전대미문의 코로나라고 하는 이 상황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두려움에 빠지고 그야말로 큰 혼돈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렇듯 망망대해에서 우리가 이런 광풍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커다란 큰 광풍을 바닷가에서 만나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저 잠잠해지기를 바라고 기다릴 뿐입니다. 마치 우리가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부들이 고기잡이를 나갈 때 어부들이 하는 게 있습니다. 어부들은 고기잡이를 나갈 때 뭘 하냐면 그 고사를 지냅니다. 고사를 지내고 제사를 지냅니다. 물론 고기를 많이 잡게 해달라고 풍어제를 드리기도 하지만 바다에 나갔다가 무사히 돌아올 수 있는 것은 그들의 힘이 아닙니다. 그들의 노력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바다에 나갔다가 모두가 다 무사히 돌아오기를 바라고 나가지만 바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바다에서 어떤 광풍을 만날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에 나갔다가 고기잡이 하러 나갔다가 바다에서 광풍을 만나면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고기잡이를 나갈 때는 고사를 지내고 제사를 지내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고난이나 역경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떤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보내시는 광풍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25절에 보면 그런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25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바다의 광풍을 지금 누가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바다에 광풍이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광풍을 일으키실 때에 여러분, 그럴 때 분명한 이유가 있겠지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 가운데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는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애매하게 우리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 그런 고난을 허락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뜻하지 않은 삶의 고난이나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먼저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허락하셨을까? 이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낙담하거나 좌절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왜 나의 삶 가운데에 지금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셨을까를 생각하고 묵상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때로 이런저런 고난을 허락하시는데 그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를 우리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해답은 23절과 24절에 있습니다. 우리 23절, 24절 말씀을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말씀을 자세히 보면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들을 바다에 띄워보지 않은 사람은 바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 배를 타고 바다에 직접 나가보지 않은 사람은 바다 한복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저 그냥 작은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은 대서양과 같이 그렇게 넓고 큰 바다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것을 잘 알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커다란 문제나 어려움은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큰 물에서 일어나는 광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달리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큰 문제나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왜 이런 광풍, 큰 문제나 어려움을 허락하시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금방 말씀을 읽었지 않습니까? 네.
23절 말씀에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24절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이 올 때에 그 역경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고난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왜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을까를 묵상하다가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일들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이 언제 하나님을 가장 간절히 여러분 찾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가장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가 여러분 언제입니까? 즐겁고 평안할 때입니까? 기쁘고 즐거울 때입니까? 아니지요. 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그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그냥 삶 가운데 어려움이 없을 때는 사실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다가왔을 때 교회적으로나 아니면 뭐 우리 가정적으로나 또 혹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정말 마음이 너무 간절해요. 그리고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게 됩니다. 엊그저께도 우리 친교에 함께 교제하는 목사님께서 기도 부탁을 하셨는데 정말 마음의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 목사님 아들 되시는 분이 집사님이시고 그리고 그 손주가 있는데 가정에서 이 코로나에 확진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확진이 되었는데 몸 상태가 좀 안 좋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아주 심각한 어떤 위험에까지도 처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다 아시는 것처럼 이 코로나 확진이 돼도 바로 병원으로 못 갑니다. 그냥 자택에서 일단 그 대기하고 그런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호흡곤란도 오고 굉장히 아주 좀 위중한 그런 상황까지 갔는데도 그 병원으로 이렇게 이송 절차가 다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보내다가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성남에 사시는 분인데 삼육병원에까지 청량리에 있는 그 삼육병원으로 이제 나중에 이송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송이 돼서 그래도 정말 적절하게 치료가 잘 돼가지고 위험한 고비를 넘기고, 그리고 위험한 고비를 딱 넘기고 조금 안정이 되니까 또 오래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집으로 이렇게 가야 돼, 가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집에 와서 이렇게 요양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목사님께서 이제 위험한 그런 고비는 다 넘겼다고 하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런 친구의 이렇게 그 밴드에 글을 올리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다급하거나 아주 위험한 그런 일이 생기거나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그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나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낙담하고 좌절하고 정말 어려운 그런 순간을 맞이하기도 하지만, 그럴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우리의 삶 가운데 베푸시는 기적과도 같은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지나 오셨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불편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짜증도 나고 우울하기도 하고 또 만사가 귀찮고 절망스럽기도 하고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올 한 해 다 이제 한 30여 분 지나면 올 한 해가 가는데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올해가 끝나기 전에 우리의 이런 생각들을 털어버리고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좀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짜증낸다고 해서 여러분 문제가 사라집니까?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코로나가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금방 읽었던 것처럼 23절 24절에 있는 말씀처럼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어디에서 본다고요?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그래서 우리가 깊은 고난의 바다에서 오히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만 오히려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축복들을 우리가 오히려 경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이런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저 우왕좌왕하고 그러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면서 우리가 이렇게 올 한 해를 보냈다면 이제 마음을 바꿔서 이러한 어떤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 또 기이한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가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그저 되는 게 아니에요. 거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문제의 해결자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잘 보세요. 여러분, 광풍을 누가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광풍을 보내주셨다면 그 광풍을 잠잠하게 해주실 분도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광풍은 저절로 잠잠해지지 않습니다. 언제 광풍이 잠잠해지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광풍이 잠잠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8절과 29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28절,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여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광풍을 잔잔하게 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오늘 시편 107편 말씀을 읽고 나누는데 27절까지의 말씀은 올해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27절까지에 있는 말씀은 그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 같이 우리의 영혼이 녹아져 내리고 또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들 같이 비틀거리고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 것과 같은 그와 같은 상황이 우리가 지나왔던 올 한 해 그리고 작년 한 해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28절부터 30절까지의 이 말씀은 우리가 새롭게 맞이할 2022년 새해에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새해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뭘 해야 되느냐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광풍을 잠잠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소망의 항구로 안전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광풍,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고난을 허락하시느냐면 삶의 주인이 그 바다의 한 복판에서 너의 삶의 주인이 네가 아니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풍랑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맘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한 번씩 이렇게 흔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삶의 주인이 네가 아니다. 지금 네가 네 힘을 의지하고 네 가진 것을 의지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게 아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내가 너를 지켜주고 너를 인도해 갈 테니까 나만 바라봐라. 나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 사랑의 표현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을 허락해 주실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올 한 해, 아니 지난 2년 동안 계속된 코로나 상황 속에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과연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여러분, 광풍을 잠잠하게 하는 그 유일한 그 방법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광풍이 잠잠해지는데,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리저리 요동치면서 혼란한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부끄럽지요. 정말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삶의 환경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맞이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지 못했던 것 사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상황적으로 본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저 정말 처음 겪는 어려운 일이다 보니까 우왕좌왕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넋놓고 지나면서 그렇게 우리가 올 한 해를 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부끄럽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이라도 영적으로 각성하고 깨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지근한 신앙을 회개하고 더 뜨겁게 또 더 간절하게 주님을 사랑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으로 돌아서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붙잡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왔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가 같이 읽었는데 우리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함께 읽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실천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라는 평온한 소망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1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마 어쩌면 2022년 새해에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계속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해에는 올해처럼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올해처럼 이렇게 요동치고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더 멀리 그리고 흔들림 없이 더 그 깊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한 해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고요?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2022년도에는 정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요동치고 낙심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러지 말고 그냥 있는 자리에서 그냥 묵묵히 하나님께서 광풍을 잠잠하게 해 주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묵묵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코로나도 잠잠케 해주시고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크고 작은 모든 고난들을 다 잠잠하게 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기이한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늘소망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카운트다운 시작이 되는데요. 네, 여러분 2022년도가 새롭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까지만 하면 아마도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고 숫자만 바뀐 것 같고 그렇지만.